안녕하세요, 달튼입니다. 오늘은 신촌에 있는 학생들에게 저렴한 가격에 내 집 같은 공간을 제공하는 하숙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사장님, 여기서 뭐 하세요?
어? 왔어요?
네.
아, 여기가 제가 친한 건물주 어머님 댁인데, 여기 어머님이 밑에 하숙집 있다고 해가지고 온 김에 좀 여기 밭 가꾸는 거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오. 아, 와.
이 경치부터 한번 봐보세요. 여기가 아마 신촌에서는 가장 그 경치가 좋은 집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한번 방을 한번 보러 가시죠.
대박. 맞아요. 좋아요. 와, 사장님, 여기 하숙집이에요? 되게 크다.
하숙, 하숙이라기보다 약간 그 홈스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완전 가정집 같은 뭐 그냥 거실이죠.
아, 홈스테이. 맞아요. 어, 운동실을 한번 보여주세요.
운동도 할 수 있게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티비도 큰 거 있어가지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티비도 볼 수 있고.
우와, 티비도 엄청 크고. 와.
자, 여기 주방인데요. 어머님께서 여기서 보통 아침에 이렇게 계란도 좀 부쳐놔 주시고 밥은 항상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오.
밥이 한번 있나 볼까요?
좋아요.
아, 이거 봐요. 밥이 있죠.
와, 진짜 해주네요.
예. 예.
오.
풍경만 보세요. 와, 기가 막히죠?
와. 와.
거의 서대문구에서 가장 뷰가 좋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다 볼 수 있어요. 맞아요.
이제 방을 한번 볼 건데, 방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가 어머님 방이고, 여기 이제 홈스테이용으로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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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홈스테이.
칸막이 이렇게 돼 있죠? 열면은 자, 이제 화장실이 하나 있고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방 안에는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와. 대박. 네. 네. 아.
그래서 이 방 쓰는 사람은 개인 화장실을 쓰는 거고, 이 방을 쓰는 사람은 이 화장실을 또 개인으로 쓰는 겁니다.
네. 오. 어, 각자 다, 각자 화장실 있어요.
그쵸. 방 세 개에 화장실 세 개 있는 거죠.
오, 좋다.
자, 방을 열면은 방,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크죠?
짠. 어, 방 안에도 진짜 크다.
거의 원룸, 원룸의 거의 사이즈랑 거의 비슷한데,
맞아요. 원룸급이에요. 보러 갈까요?
보면은 연대 세브란스 병원 있고, 신촌 기차역 있고, 연대가 있고, 뭐 상당히 좋습니다.
우와. 오. 와, 뷰도 진짜 좋아요.
네. 이 집은 단기 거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하숙계의 레볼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좋다.
자, 유용한 부동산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